안녕하세요, 리나입니다. 오늘은 한번 진한 메이크업 해봤어요. 이 영상 찍고 바로 출근했는데 사람들이 다 뱀파이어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? 늘 하던 대로 먼저 핑크빛 톤을 liquid concealer로 다크서클 일 차 커버할게요. 얼굴 잡티 부분도 같이 할게요. 이번 INNISFREE 파데 썼어요. 같이 나오는 모공 블러쉬도 참 좋아요. 돌돌 돌면서 모공에 파데를 메꿔줄게요. 특히 코 주변 모공 넓은 부위 꼼꼼히 해줬어요. 돌돌돌. 얼굴 피부톤이랑 차이 많이 나지 않게 목까지 발라줄게요. 다이소에 파는 퍼프를 물에 적신 다음에 블러쉬 주름 남아있는 부위를 두드려줄게요. 주름도 필 겸 파데 더 잘 먹게 해주는 과정이에요. 노란기랑 핑크빛 톤은 컨실러 일 대 이로 섞인 다음에 다크서클 경계선은 살살 발라주고 그라데이션 시킬게요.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해야 돼요. 그라데이션 덜 된 부분 퍼프로 펴발라줍니다. 경계선 없어질 때까지 반복합니다. 오늘 윤곽 좀 많이 살리려고 일 차 contouring 스틱형 제품 사용할게요. 이마, 코, 양볼, 눈썹뼈 하이라이트하고 턱선, 콧등, 헤어라인, 입술 라인 같이 shading할게요. 아까 사용한 퍼프로 하이라이트를 먼저 풀어줍니다. 그리고 다음에 shading 풀어줘요. 눈썹은 일자로 그릴게요.
털 없는 부분은 짙은 색으로 메꿔줄게요. 눈썹 앞머리 부분 사선으로 그리면 가짜 눈썹 털 연출할 수 있어요. 저처럼 눈썹 연한 사람들이 한번 해보세요. 마지막 진한 색으로 눈썹 라인 한 번 더 다듬을게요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양 조절하고 눈썹에 칠해줄게요. 헤어 색깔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눈 메이크업 하기 전에 아이 프라이머 톡톡 발라주고 under도 남은 양으로 발라줘요. 이따 섀도우 하면은 발색 더욱 잘 되고 지속력도 높아져요. 아이 메이크업은 연한 coral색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under도 같이. 그리고 많이 사용한 음영 브라운색으로 쌍꺼풀 라인까지 발라주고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. under는 눈 뒤쪽부터 가운데까지만 발라줄게요. 짙은 브라운색으로 포인트 할 거예요. 총알 블러쉬로 뒤쪽부터 돌돌 돌면서 음영 주고 진하게 발라줬어요. under는 뒤쪽에서 위에 한 부분을 연결시켜서 발라줄게요. 지금까지 눈 메이크업 이런 느낌이에요. 많이 그윽해졌죠? 완성 덜 되니까 멍든 것처럼 나왔네요. <laughs> 블랙 리퀴드 아이라이너 점막 채울게요. 다시 포인트 하는 진한 브라운색 섀도우로 작은 브러쉬로 under 전체 옅게 발라줄게요. 특히 삼각존에 눈이 막듯이 채울게요. 블랙 아이라이너 너무 딱 거기 있어서 진한 브라운 제 아이라이너로 경계 풀어줬어요. 그리고 눈꼬리 이때도 같이 뺐어요. 이 아이라이너 발림성도 좋고 안 지워지고 내장 블러쉬도 너무 잘 돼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강추템! 맥 엑스프레소로 다시 아까 한 아이라이너를 한 번 더 smudging 할게요. 이제 이 차 쉐딩! 콧대 빡빡 세우고 입술 라인 턱 쪽 같이 해줄게요. 오늘 각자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. 속눈썹을 반짝 집어줬어요. 저는 인조 속눈썹 재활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마스카라는 오늘 안 할게요. 언더래쉬도 마스카라 발라줄게요. 턱 쉐딩, 쉐딩 너무 왔다 갔다 하네요. <laughs> 그냥 생각 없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됐어요. 턱 라인 빡빡 깎아주세요. 헤어라인 콧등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. 요즘 가을이니까 볼터치 다 이렇게 사선으로 하게 되더라고요. 사선으로 할 때 위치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입으로 이렇게 하고 위에 나온 부분에 발라주시면 돼요. 또 또 또 가을이니까 요즘 다 이런 누디누디한 립을 바르고 다녀요. 풀 립으로 발라줄게요. 연한색으로 발라주니까 부드러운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되는데요. 이 립은 정말 요즘 발견한 대박템! 지금 화면에서 보면은 버건디색으로 보이지만 눈으로 봤을 때 거의 검정색이거든요. 와, 바르면 진짜 대박! 너무 이뻐. 원래 밝은 톤의 립스틱에다가 바르면 톤 다운된 컬러로 표현이 돼요. 갈색 조금 돌아서 가을 메이크업 할 때 진짜 레알 핵이쁨. 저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<laughs> 급 셀카 찍었어요. 아까 안쪽만 포인트로 발랐는데 지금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. 아, 이것도 너무 이뻐. 이에다 묻힌 거 지우고 메이크업 완성! 지금 전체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인데 분위기 있죠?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특히 립스틱 사세요, 사! 여러분, 이 영상 좋아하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바이!